내가 돌봐주마, 길 잃은 아이야.
열심히 노래할게. 관객이 없다 해도
걱정 마라.
내 노래 들어줄 거지?
내가 너와
실수했어. 두려워. 잠깐만, 목소리가 갈라져.
숨어.
터질 것 같아.
내 가족을 소개하마.
심장 소리가. 할 수 있어.
내 말을
할 수 있어. 연식은 제발 충분해져. 아직 부족해. 팔다리가 이걸로 실수했어.
받아들여.
두려워. 받아보고 더 이상. 한번 해볼게. 미안해, 미안해. 이걸로 만족했어. 시야가 흐릿해져. 할 수 있어.
힘내볼게.
힘내볼게. 잠깐만. 싫어.
어색해졌구나.
들어줘. 가지마. 가지마. 실수했어. 혼란해. 두려워. 터져. 불안해. 더 세게 터져. 불안해.
물이 좀 탁해졌으면 우와. 그래, 밥 먹을 시간이구나.
사주는 실수 없이 곤란해. 한 번에 터질 것 같아. 바닥 마음속이 할 수 있어. 아직 부족해. 해볼게. 다가오지 마세요. 들어줘.
내
가지마. 가지마. 돌아갈래.
주인님의
실수하고 어지러워. 시야가 흐릿해져. 더 세게.
널 위해 준비한
가지마. 떨어져. 잠깐만. 다가오지 마세요.
다시 못 놓쳐.
다리 떨려와. 내 노래 들어줄 거지? 실수 없이 떨어져. 할 수 있어.
잘 챙기고 올걸?
할 수 있어.
받으렴.
지금 아직 부족해. 더 이제 그만 끝내줘. 다가오지 마.
어디가
어지러워. 그만 돌아갈래.
행복하지?
터져.
불안해.
얼굴이 반가워.
쉴 수 없이 한 번에 힘내볼게.
다시 안 놓쳐.
두려워. 제대로 아직 부족해.
떨어져. 다가오지 마세요.
너희의 친구를
하지마.
당신을 위한 진원곡.
위하여.
무너지지 않을 거야. 마지막까지 노래하겠어.
당신 못 놓쳐.
어지러워.
다가오지 마세요.
돌아갈래. 이걸로 실수 없이 만족했어. 한 번에 떨어져. 아프다고. 목소리가 미안해.
내 말 안 듣지?
이 이상은 안 할 수 있어. 내 노래 내 이상해.
엄마가 안아주겠니? 엄마를 보자.
떠나지 마. 보지 마세요.
엄마가 좀
터져.
노력할게.
실수 없어. 연습은 아직 부족했을까? 팔다리가 떨려와.
떨고 바닥을
바닥 떨려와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한번 해볼게. 더 이상
엄마를 보자.
이걸로 실수 없어.
보지 마세요. 혼란해졌어.
어지러워.
언제든 물속에
그만 돌아갈래.
당신의 상처를
뛰어들어오면 엄마는 거기 있단다.
나는 대체.
<laughs> 네 덕분에 어떻게든 해냈어.